오사오공짜리? 그럼 브이아이인데? 브이아이 앞에서 깔딱대고 힘 못, 못 쓰면 바로 던지고, 브이아이 들어가면은 한, 어, 한 템포 더 이따가 던질게요. 자, 수익 나고 있어요. 이것도 아까랑 똑같은 거예요. 그, 제가 이거 지금 시가 돌파 자리 여기에서 돌파하고 물량 들어오는 거 보고 같이 들어간 거예요. 어려워도 아, 얘는 그렇게 하는구나, 뭐 그냥 그렇게 이해를 하세요. 꼭 그렇게 하-, 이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. 제가 정답은 아니니까. 순간적으로 오천 원까지는 한번 물량이 나올 수도 있겠어요. 사사, 사구구공까지. 사구구공까지. 그럴 수도 있고, 여기서 걸쳐 있으니까 요거는 한 번만 넣어주면 또 여기서 이거 돌파 나와버려. 또 이거. 어, 들어온다. 한 방에 뚫어야 돼. 제발 좀 힘 좀 써라. 감질나게 하면 나 안 해. 그렇지. 들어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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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올려. 그렇지.